또간집 풍자, 식당 불친절 논란에 직접 나섰다. 당사자 만나. 또간집 풍자가 여수식당 불친절 논란과 관련한 영상 공개를 예고했다. 십팔 일 유튜브 채널 또간집 공식 인스타에는 실시간 공유, 여수 당사자 만났습니다. 내일 여섯 시 삼십 분에 공개합니다. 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에는 또간집 위 진행자 풍자와 또간집에서 추천한 여수식당에서 불편을 겪은 유튜버로 추정되는 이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. 최근 한 유튜버는 또간집에 등장한 여수의 식당을 방문한 영상을 공개했다. 해당 영상에서 유튜버는 이 인분을 주문했음에도 홀로 방문했다는 이유로 핀잔을 듣고 재촉으로 인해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채 밖으로 나와 불만을 터뜨렸다. 논란이 커지자 여수시 이석주 의원도 해당 문제를 언급, 최근 지역 음식점의 손님 응대 논란과 관련해 여수시가 음식점 영업자 및 종사자에게 서비스 응대 개선을 요청하는 공식 안내문을 전달했다고 전했다. 앞서 또간집은 식당 선정 논란에 휩싸여 해당 영상을 영구 삭제하고 논란을 잠재운 바 있다.